모두가 주목하는 검증된 단 하나의 완성작. 입주와 동시에 모든 생활 인프라를 다 누릴 수 있는 완성형 신도시, 검단 신도시 금강펜테리움 삼 차 센트럴파크 견본주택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운서 김규리입니다. 검단 신도시 금강펜테리움 삼 차 센트럴파크는 인천시 서구 불로동 검단지구에 건립되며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오 층까지 열한 개 동으로 총 천사십구 세대 매머드급 대단지 아파트로 검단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금강펜테리움 삼 차 센트럴파크의 전용면적 구십팔 에이 타입 모델룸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구십팔 에이 타입은 포베이 맞통풍 구조로 총 천사십구 세대 가운데 백구십이 세대를 공급할 예정이며 침실 세 개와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드레스룸, 팬트리, 알파룸과 발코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여드리는 유니트 내부는 유상 옵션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특히 two door 구조로 되어 있어서 현관뿐만 아니라 주방으로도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설계해서 더욱 편리하다는 점 기억하시면서 그럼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가장 먼저 보이는 곳은 현관인데요. 현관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디딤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을 해서 견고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천정에는 사람의 움직임에 따라 on/off되는 고효율 스마트 센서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으로는 사계절 신발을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는 신발장이 있는데요. 하부를 띄워서 자주 신는 신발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수납력을 높였습니다. 또 보시는 것처럼 에어샤워기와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현관에서부터 미세먼지를 차단하게 됩니다. 또한 신발장 하부 조명을 설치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까지 연출했습니다. 에어샤워기와 중문, 신발장 하부 조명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또 현관에는 수납장으로 수납 공간을 극대화한 현관 팬트리가 마련되어 있어서 레저용품이나 아이용품 등 부피가 큰 물건을 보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수납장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현관 벽에는 다기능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외출 시 세대 내 모든 조명과 가스밸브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손쉽게 제어가 가능해서 보다 편리한 생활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현관 왼쪽에 위치한 공용 욕실입니다. 욕실 바닥과 벽은 타일 마감으로 마감해서 견고함을 강조했고요. 젠다이 상판은 인조대리석으로 마감해서 세련미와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욕실 정면에는 거울 일체형 슬라이딩 도어 욕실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욕실장 안에는 콘센트가 매립되어 있어서 드라이기 같은 전기 제품을 보이지 않게 정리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납형 에이프런이 포함된 욕조가 시공되어 있어서 입욕이 가능하고요. 벽면에 설치된 코너 선반과 수건 선반을 이용해서 욕실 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체형 비데, 다기능 배기팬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어지는 공간은 침실 이입니다. 바닥재는 강마루로 마감했으며 천장에는 전기료 절감에 효과적인 엘이디 조명을 설치했습니다. 창은 이중창으로 구성을 해서 단열과 고효율의 에너지 활용도뿐 아니라 개방감까지 더했습니다. 침실 이에는 효과적인 수납이 가능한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으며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현재 모델하우스에는 가벽 미설치로 광폭형 거실로 꾸며져 있는데요. 이곳에 가변형 벽체를 선택하시면 침실 삼 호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 유상 옵션인 이면 고급 슬라이딩 도어를 선택해서 서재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입주자의 니즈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침실 삼 앞 복도에는 팬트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고 깊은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시스템 선반을 이용해서 부피가 큰 생활용품 등을 깔끔하게 정리해 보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번에 보실 곳은 주방입니다. 공간 활용도가 높은 일자형 주방으로 동선을 최소화하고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주방 벽과 상판은 유상 옵션인 고급 세라믹 타일로 시공되었으며 기본 제공되는 주방벽은 일반 타일로 주방 상판은 인조 대리석으로 마감됩니다. 보시는 전기 쿡탑 인덕션 삼 구와 식기세척기, 비스포크 냉장 냉동고와 비스포크 김치냉장고, 독립형 후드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하고요. 기본 선택 시는 전기 오븐을 제공하며 가스 쿡탑 삼 구와 침니형 렌지 후드, 음식물 탈수기와 주방 티비도 기본 제공됩니다. 이곳에는 키 큰 장과 냉장고장을 둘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 또 반대편으로는 조명이 매립된 장식장을 설치해서 수납뿐 아니라 한층 더 우아한 주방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키 큰 장과 주방 장식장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주방 안쪽으로는 시스템 선반이 설치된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을 수 있게 공간을 확보해 두었고요. 별도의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서 손빨래나 애벌빨래 시 유용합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은 주방에서 연결된 알파룸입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개방감과 고급스러움을 더했으며 활용도 높은 시스템 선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와 시스템 선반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알파룸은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알파룸을 방으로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시스템 에어컨을 유상 옵션으로 설치해 또 하나의 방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온 가족이 함께 생활하는 공간, 거실입니다. 거실 바닥재는 포세린 타일로 마감했습니다. 또 우물 천정을 적용해서 천장고를 높여 개방감을 더했고요. 거실 창호는 이중 창호를 적용해서 탁 트인 조망은 물론 채광과 소음 차단 효과를 높였습니다. 거실 아트 월은 세라믹 타일로 마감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했고요. 거실 바닥재와 거실 아트 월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거실 벽에는 주출입구 자동문 열림, 외부 방문자 확인, 전화 수신이 가능한 통합형 월 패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실내 온도 조절과 조명, 가스 차단 등을 제어할 수 있어서 스마트한 생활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곳은 부부만의 공간 안방입니다. 바닥은 내구성이 강한 강마루로 마감했고요. 온도 일체형 대기전력 차단 스위치와 천정에는 또 전기료 절감의 효과가 있는 엘이디 조명이 설치되었습니다. 또 안방에는 공기청정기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안방 안쪽으로는 파우더장을 겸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에는 슬라이딩 도어로 방음, 단열, 인테리어 효과를 더했고요. 붙박이장으로 공간과 수납 활용도를 높였으며 고급 드레스룸 특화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기본 선택 시 시스템 선반이 시공됩니다. 또 파우더장은 오픈장 형태의 화장대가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화장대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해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이곳은 부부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물기 없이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넉넉한 수납을 할 수 있는 거울 일체형 욕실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 방문자 확인 및 비상벨 기능이 있는 스마트 욕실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절수 효과가 탁월한 일체형 비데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하며 기본 선택 시 분리형 비데가 제공됩니다. 지금까지 금강펜테리움 삼 차 센트럴파크만의 차별화된 설계를 볼 수 있었던 구십팔 에이 타입 유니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